Hi. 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10시에 가야 됩니다. 저 아침에 진짜, 진짜 일찍 일어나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진짜. 가는 시간 계산하면 내가 준비하는 시간 2시간, 가운데 1시간. 혹시 몰라. 넉넉하게 1시간 반 잡아. 3시간 반. 7시 일어나야 되거든요, 저? <laughs> 제가 원래 그 시간에 자요. 아시죠? 이미 가서 있는 사람들도 있고 잠깐 방송을 했더라고요. 어쨌든 그 만식 오빠랑 통화 잠깐 하고 왔는데 오빠가 커피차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진짜 될지는 모르겠어요.
MT예요.
MT에. 네, 이틀 동안 없다 그랬더니 아 진짜 잘 지내다 오라고 잘 하고 오라고 연락하라고 그랬는데 통화 끊자마자 자유다 이 소리를 들어가지고 자유다? 오빠 미안, 내가 자유다라는 소리를 들었는데 그 뭐야 돼? 아 농담이야 농담 드립 이래서 그치? 지금 굉장히 슬프지? 그러니까 그래 그럼 아 당연하지. 아무튼 그런 이야기가 오갔다. 님들 커피차 같은 거는 비용 나오네? 커피차 수량 200개 단가 3,000. 아 내 생각엔 당장 내일 안 될 것 같은데? 미리 할 거면 지금 해야 되는데 웃돈 얹어주면 가능성이 있긴 한데 어렵긴 하죠. 그쵸. 내 생각엔 당일 예약 에바인 것 같아. 마음만 받을게. 내가 이래서 피들을 정말 싫어해. 러너 오빠도 피야! 내가 러너 오빠랑 할 게 있어가지고 오빠한테 분명히 일요일까지 답을 달라 그랬거든? 와 진짜 연락 진짜 절대 안 와. 더 화나는 건 뭔지 알아? 러너 오빠가 먼저 나한테 제의를 했단 말이야! 그래 그러니까 너 이래서 피를 싫어. 피 싫어 피혐. 한 몇 분 정도는 피혐 좀 가지고 있겠습니다. 러너웨이랑 육아하느라? 나도 일 중에 하나야. 그건 핑계가 되지 않아. 나도 비즈니스라고. 나도. 피성합니다. 피가 은근히 많네. <laughs> 아니 이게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이렇게 피들이 너무 많으니까 주변에 와 이러다가 진짜 나도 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피스라이팅 당해서 아 뭐 이 정도까진 괜찮은데? 이렇게 하는 것도 뭐 원래 그랬으니까 이러면서 넘어갈까봐. 이게 헬다이버즈도 시간을 정하는데 만식 오빠가 하자는 거야. 오빠가 단톡방에다가 이야기를 했었어. 언제 좋을 것 같아 이제 이랬어. 근데 만식 오빠가 답이 없어가지고 방송에서 통화할 때 물어봤는데 지금 알려줘야 되는 거지? 이러는 거야. 어 아니야 괜찮아 천천히 말해 라고 하면 진짜 한도 끝도 없이 밀릴 텐데 무슨 질문이었을까? 어떤 의도의 질문이었을까 싶어서 지금 말해줘야지? 라고 대답은 했는데 내 안에 있는 우주가 망가지는 기분이었어. 본인이 하고 싶어함? 본인이 주도했음? 본인이 날짜 안 잡음. 이게 도대체. 근데 러너 오빠도 똑같아! 아!
그리고 오늘 이초홍 방에 가서 깽판 치고 왔는데 이초홍이 저 짭이라고 상대 안 해줬어요. 내가 진짜 어그로 근데 진짜 세게 끌었거든? 가슴 보여주세요 이랬단 말이야. <laughs> 아, 게임 존내 못하는데? <laughs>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이러면서. 아, 그거 누나였구나. 아니, 견일자희 저임! 나임! 견일자희 나임. 견일자희. 짜친다고? <laughs> 그래서 상대 안 해줬나?
자희님, 저 너무 궁금한 게 있는데 하나만 물어봐도 될까요?
아, 네. 물어보셔도 돼요. 살살 물어주세요.
이쁘면 무슨 기분인가요?
와. 장기자랑 뭐하냐고? 아니, 장기자랑이 있었지 참! 와, 삽됐다! 아니, 그거 러너 오빠랑 같이 하기로 한 건데 러너 오빠가! 아, 큰일 났네. 진짜 뭐래.
매지컬 자희짱으로 기강 잡죠.
너 뮤지컬 잘짱이야. 평생 놀림거리야. 내가 무슨 캠 키고 어떻게 하지도 않았는데 거기서 어떻게 해. 거기 그리고 나보다 언니 오빠들, 언니는 없구나. 아, 오빠들이 계신다고.
Later.
오늘 엄청 이쁘다고요? 오늘 그림이 이쁜가? 아, 내가 우리 애들한테 진짜 장미여드려가지고 되게 주전만 보면 되게, 제가 캠방 했을 때 제 표정이랑 평소 표정이랑 똑같거든요. 아니, 본인이 이쁘단 걸 왜 모르실까? 참 얼마나 더 알려드려야 됩니까? 알려주라는 게 아니라 입을 다물으라고. 너머로 이행시 가능하냐고?
농담 아니라 카리나만큼 춤 잘 추는 거 아시죠?
편내 월급 다 까도 돼? 방금 어라고 한 사람들이 주접함. 아, <laughs> 제가 걸러드렸습니다. 아, 걸러준 거구나. 밴 목록을 따로 나한테 이렇게 또 고단수네. 우리에게 이제 1시간이 남았어, 여러분들. 시간 진짜 빠르다. 아, 뭐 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아, 장기자랑 뭐 해야 되는 거야? 아, 뭔 제로투야. 하, 진짜 뭐 해야 되냐 진짜. 진짜 큰일 났다. 큰일 났대요. 큰일 났대요. 뭐야! 아, 5만원 뽀각. 아, 뭐야. 아, 고마워. 연애하느라도 바쁠 텐데 진짜. 막 <laughs> 왜? 뭐 만나고 다니는 게 왜 뭐가 어때서? 누구들 좀 만나. 맨날 나한테 누나가 먼저 가셔야지 저희가 이지랄 떨지 말고 제발 좀 어? 으휴, 이거 아, 스트리머라고 말할 뻔했네. BJ나 <laughs> BJ나 팬이나 글렀구만 글렀어.
동방 예의지국에서 어찌 연장자보다 먼저 연애를 합니까?
야, 여기서 장유유서를 왜 지키는 거야? 어이가 없네 진짜. 그래, 동방예의지국이 이러지. 유교 사상의 기본 5가지 말해. 5, 4, 3, 2, 1. 이거 봐! 이 자식들! 말로만 그냥 타자가 느려서 말 못해요. 뭐 타자가 느려서 말 못해요야. Delay 10초. 10초야! 그거 세라고 한 거 아니거든? 핑계대지 마라. 한자로 써야 되는데 변화하는데 오래 걸렸음. 다시 go go. <laughs> MTS도 조심하라고? 아, MT 장기자랑 뭐 해야 되나 진짜. 잊고 있었는데 MT 하니까 또 생각이 났어 진짜. 미치겠네 진짜.
돌겠다 진짜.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야지 하지. 나는 그냥 오라고 해서 그냥 사회생활 하러 가는 건데. 아유 진짜 러너 오빠가 그냥 준비물 딱 하나거든? 준비물 진짜 딱 하나만 가지고 왔으면 좋겠어. 진짜 러너 오빠가 진짜 제발.
허당당당.
여러분들 진짜 마스크 쓰고 노래 부르는 게 진짜 정말 힘들어. 춤추는 것도 힘들어.
아이, 어떡하지. 진짜 큰일 난다.
마스크 쓰고 풋슬도 한다고? 누가? 내가 둥그레님을 몰라가지고 진짜 뭐라 말을 할 수가 없어. 근데 그분 앞자리가 3은 아니지 않아? 그럼 우리 잠시 잠깐 넣어둘까? 내가 진짜 웬만해서 나이로 유세를 떨고 싶지 않은데 알잖아. 형들 빨리 나와서 대변해줘. 앞에 3짜리 형들 하루하루가 다르다는 거 빨리 말해줘. 자희님 방송을 듣다가 PJ 이야기가 나오길래 P의 평범한 계획표라면서 카페에 올라온 게 있는데, 아 제2의 계획표구나. P들 진짜 숨막히겠다. 어떡하냐. 오, 세상 편한데? 오! 제이들은 이걸 만들고 그리고 이미 이 동선 다 짜놨을걸? 어디에서 타면 편한지도 다 알아놔. 따라가기만 하면 돼.
아이크.
비발롬인데 엑셀표 보자마자 멀미가 날 뻔했습니다.
P 4명의 일본 계획. <laughs> 이거 끝이야? 이게 다라고? 긴자, 아키하바라, 디즈니랜드, 우에노 공원, 도쿄대 클럽 계획 끝. 이제 음식 정하자. 대충 여기서 꿀리는 거 집어먹으면 될 듯? 나쁘지 않네. 여기 중에 답이 없는 한 명이 진짜임. <laughs> 읽었잖아, 한잔해.
아이크.
일단 제2 플랜 시간에 쫓겨서 여행 다니는 게 좀 힘들 것 같아요.
뭐가 힘들어? 뭐가 힘드냐고! 몸만 하면 되는데 너한테 뭐 하라는 것도 아니고 계획 다 짜주고 어? 어딜 가든지 다 알려준다는데 뭐가 힘들어? 안 긁혔어요. 어우, 저 화 안 났어요. 짐 싸기 힘든 짐 싸기가 힘들다고? 장기자랑 뭐하지? 아, 진짜 말 안 된다. 러너 오빠 지금 뭐해? 광고 방송 중이야? 그래서 문자 넣으면 끝나고 보시긴 할 듯? 무슨 소리야. 지금 내가 여태까지 지금 내 카톡 다음날에 봐서 이렇게 된 거라니까. 밥 먹을 땐 자희님 계시니 얼굴은 안 비추겠네요. 아마 저 말고도 얼굴 공개 안 하신 분들 좀 계셔가지고 밥 먹을 때는 아마 <laughs> 테러리스트래. 마스크에 선글라스까지 끼신 분들이 좀 계십니다. 저 말고 두 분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나도 선글라스 가져갈까 생각하고 있었어. 누가 누구게.
자희야.
왜?
당일 된대. 커피 마시기 싫어?
커피 마시기 싫어? 아니 나 커피 마시고 싶지. 근데 오빠 그게
그냥 너한테만 소고기 사줄게. 나중에 무슨 간판이랑 그런 거 해야 된대.
그래. 그래서 내가 그렇게 말한 거야. 오빠 안 그래도 계획적인 거 못하는데 나 근데 이해하는 편이잖아. 이젠 조금이 아니지. 많이 알거든. 그리고 오빠 소고기는 괜찮아. 소고기 안 좋아해. 내가 <laughs> 좋아하니까. 알았어. 이기적인 새끼야.
다 좋아. 아, 너 방금 말투 강만식 같았지?
부부는 닮는다더니.
미안한데 나한테 그렇게 심한 말 하지 말아줄래? 블랙한다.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